자, 다시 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하는 남자 스분남 인사드립니다. 다들 점심 맛있게 드셨습니까? 좀 전에 해외 축구 방송을 마쳤고요. 이제는 NBA 방송 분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어제 드렸던 픽이 총 4개인데 2개는 적중을 했고 조합을 잘 했죠. 그래서 2개는 들어왔고요. 3.4배당 들어왔고 지금 2개 중에 하나는 틀렸는데 어쨌든 한 개는 지금 진행 중입니다. 워싱턴 8프렌입니다. 8프렌. 그래서 8프렌 진행 중인데 아직 한 7분 남았네요, 경기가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맞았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3승 1패가 될 텐데, 그죠? 그래서 자, 오늘 분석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적중률 스포츠 분석하는 남자 NBA 방송 시작할 텐데요. 3월 6일 내일자 금요일 경기고요. 내일은 딱 4개밖에 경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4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보시면 그죠? 샬럿 대 덴버입니다. 덴버 9시 경기고요. 샬럿의 그런 최근의 모습은 많이 좀 좋아진 것 같아서 나름 그 마이클 조던 이제 구단주죠. 조금 좋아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홈에서 조금 그래도 잘 하는 모습인데 사람 살려라고 했다가 다시 그냥 샬럿이라고 제가 적어놨습니다. 좀 잘하는 거, 요새 좀 잘하는 것 같아서. 근데 일단은 덴버가, 샬럿은 뭐 그렇다 치고 덴버가 골스에게 패배를 했죠. 그래서 핸디를 역마인을 당하면서 패배를 했는데, 일단은 전 데이터나 그런 모든 거를 보게 되면 샬럿이 덴버를 상대로 했을 때 그나마 잘 비비는 편이고 상성에서 약팀임에도 불구하고 괜찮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경기가 핸디캡도 안 나왔고 오버 언더도 안 나왔지만 배당은 나왔죠. 3.26배, 1.34배 나왔는데, 일단 이 경기는 <clears throat> 이거 핸디캡이랑 이런 기준이 아예 없으니까, 하지만 유추는 해볼 수가 있죠. 지금 예를 들어서 배당이 덴버가 1.34배면 프렌으로 봤을 때는 한 7점 정도 될 겁니다. 7점. 물론 이게 물론 지금 변동될 수는 있겠지만 한 7점 정도 될 건데, 그 정도면은 지금 데이터상 샬럿이랑 덴버랑 붙으면 홈팀이 좀 유리합니다. 홈팀이. 그런 상성적인 데이터는 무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배당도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핸디캡을 정확히 봐야겠지만 그 정도면 샬럿으로 한번 가볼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덴버가 아시겠지만 덴버는 지공 스타일이고요. 경기가 지공 스타일이고 그 약간 느린 편입니다. 그러니까 막 그 워싱턴이랑 비교를 하면 워싱턴은 페라리면 이 덴버는 약간 조금 그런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죠? 그 약간 트럭 같은 기분이에요. 트럭 같은 느낌이에요. 트럭, 덤프트럭 같은. 자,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아마 샬럿이 조금 이렇게 흔들어 놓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들고, 조금 샬럿이 수비가 좀 되는 것 같으니까 덴버가 이제 차근차근 와서 공격을 해도 샬럿이 한번 버텨볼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경기는 샬럿 프렌으로 일단은 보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기준점이랑 픽은 저희 소통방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이제 이거 빅 매치인데 휴스턴 대 클리퍼스 경기입니다. 일단 배당을 보면 아시겠죠? 그죠? 거의 동배입니다. 이 정도면 동배고, 이 휴스턴이 조금 높은 이유는, 더 낮은 이유는 그 홈이기 때문에 낮은 겁니다. 그래서 거의 동배라고 보면 되는데, 일단은 지금 핸디캡 0, 언오버 기준 237인데 이 경기는 사실 설명을 길게 드릴 게 없습니다. 그냥 그 승패는 알 수가 없어요. 누가 이겨도 뭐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상성은 휴스턴이 좀 더 난 것 같습니다. 상성. 상대 전적은. 그래서 휴스턴 쪽 기우는데 그거를 갈까 했다가 다시 한번 데이터를 쭉 계속 보니까 한 가지 좀 찾아낸 게 뭐냐면, 일단 클리퍼스가 원정일 때 언더가 많습니다. 원정일 때 언더가. 그리고 휴스턴은 홈일 때 오버가 좀 나오긴 하는데, 이 둘이 붙었을 때는 클리퍼스가 홈이면은 오버가 많이 나오고 이 휴스턴이 홈이면은 언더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다 중첩적으로 종합을 했을 때는 그냥 언더를 가는 게 기준점도 상당히 높죠. 그죠? 그죠? 근데 이런 최근의 데이터들을 반영을 했을 때는 이 기준점 정도면 언더로 가는 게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언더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분남 제가 매번 얘기하니까요. 새로 오신 분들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매일 NBA 두 조합씩 드리고 있고요. 오늘 한 조합 적중을 했고 한 조합은 아쉽게 틀렸습니다. 그래서 조합을 받아보시고 수익을 같이 보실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확인해 주시고요. 연락을 주시면 되십니다. 아까 문의 주신 분이 있으셔가지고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누르면 그 이제 새로운 창이 팝업이 되면서 저한테 연락할 수 있는 그런 창이 열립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경기 12시 경기고요. 새크라멘토 대 필라델피아인데 지금 엠비드하고 시몬스가 빠진다는 게 그러니까 기정사실일 때를 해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만약에 내일 엠비드랑 시몬스가 나온다, 뭐 그럴 확률은 너무 낮겠지만 나온다 그러면 이 지금 분석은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엠비드랑 시몬스가 안 나온다는 가정하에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새크라멘토가 지금 그런 어떤 상황이냐면 강자 모드죠. 강자 모드. 지금 승이 많습니다. 지금 탄탄한 수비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필라델피아는 엠비드랑 시몬스가 빠지면 그래도 어느 정도 전력 손실이 있는 겁니다. 이 정도면. 근데 지금 최근에 붙었죠. 레이커스랑 클리퍼스랑 붙었죠. 근데 어쨌든 그 경기를 본 결과 이 새크라멘토 홈에서 지금 하는 거는 조금 어려워 보인다. 왜냐면 엠비드랑 시몬스가 공격력도, 그러니까 득점력도 있지만 이 수비력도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그 둘이 빠진다면 아무래도 이 새크라멘토 홈에서 조금 어려울 경기가 될 것 같고, 이 핸디가 생각보다 높지는 않더라고요. 4.5라서. 그래서 이 정도면 새크라멘토가 한번 마인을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언오버는 조금 어려운 게 지금 220인데 만약에 새크라멘토가 수비가 되면 또 언더가 뜰 것 같고, 이 둘의 상성상 언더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패스를 하고 4.5가 기준일 때면 새크라멘토 마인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인.
김성진님이요?
잠시 그 마이크가 좀 안 들려가지고요. 다시 바로 좀 이어가겠습니다. 12시 30분 경기고요. 잠시만요. 그 김장윤님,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은 어떻게 확인하는 건가요? 좀 이따가 영상이 올라오고 10분 뒤에 다시 들어오시면 영상 아래 제가 고정 댓글을 달아놓을 겁니다. 그걸 누르시면 카톡으로 연결이 되는데 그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골스가 내일 커리가 복귀를 합니다. 이제 뭐 확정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끝까지 보긴 봐야겠죠. 그래서 커리가 복귀를 하면 지금 최근에 골스가 어느 정도 득점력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커리까지 이제 합세를 해주면 더 득점력에서 좀 더 안정이 되지 않겠나. 사실 커리는 수비보다는 공격이 좀 더 특화되어 있는 이제 선수라고 보면 되죠. 수비가 엄청 좋은 선수는 아니죠. 공격이 더 좋은 거죠, 훨씬. 그래서 보통 득점도 보통 한 30점 가까이 하고, 그래서 이 골스의 커리가 돌아오면 토론토를 상대로 어느 정도 서로 득점을 해줄 거고, 토론토도 아시지만 최근에 그죠, 오버를 계속 만드는데 서로 지지 않으려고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아직 기준점도 안 나왔고 심지어 배당도 안 나왔어요. 왜냐면 커리가 온다니까 오지들도 지금 정신이 좀 혼미하겠죠. 어떻게 좀 해야 되나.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은 지금 승패는 알 수가 없고 핸디캡도 알 수가 없는 거고 언오버를 갈 건데, 일단 오버가 될지 언더가 될지는 일단 기준점을 좀 보고 갈 건데, 그 기준점이 나오는 시점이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아니고 한 저녁 정도, 저녁 먹을 시간대쯤 되면 정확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쯤 기준으로 해서 보고 결장자 저녁에 보고 소통방에서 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오버로 일단 방향을 잡는데, 기준점이 만약에 뭐 100, 260을 주는데 제가 오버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건 아니겠지만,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고 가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자, 그래서 4경기 모두 다 분석을 했고요. 지금 바로 소통방 오셔서 스분남 적중률을 같이 확인하시고 수익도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되시고요. 내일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